말수의사의 소소한 이야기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말수의사의 소소한 이야기 채널의 수의사 천용우입니다. 음, 네, 오늘도 이 촬영 친구는 계속 저를 도와주고 있습니다. 네. 이제 네가 할 일은 없어. 그냥 <laughs> 저기만 잘 바라보고 있으면 돼. <laughs> 아, 오늘은 산통의 이제 그 세 번째 그 시간으로 예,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산통 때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. 예, 제가 진료를 이제 많이 다니다 보니까 그 마주분들이나 이제 승마장 교관분들이 어, 좀 잘못된 행동으로 말을 너무 힘들게 하는 경우들이 어, 어, <laughs> 그걸 힘들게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. 예, 말한테 결코 좋은 건 아니다. 이런 것들을 몇 가지 좀 생각을 해봤어요. 가장 이제 첫 번째가 너무 과도한 운동입니다. 산통 생기면 왜 모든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가졌는지 모르겠는데 운동을 엄청 많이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진료를 가면 막 말 몸에서 땀이 엄청 나요. 예, 김이 모락모락 날 때까지 계속 조마 운동 시키고 막 그러거든요. 얘는 배가 아파 죽겠는데 운동을 계속 시켜요. 결코 얘한테 편하진 않, 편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, 말들한테 그 너무 많은 운동을 시키는 거는 좋지가 않아요. 특히 이제 산통 중에서 가스 산통 경우는 그 운동을 시키는 게 좀 도움이 돼요. 운동하면서 방구도 나오고, 예, 이제 그게 이제 산, 산통이 풀리는데 도움이 되긴 하는데, 변비 산통의 경우는 훨씬 더 더 안 좋게 돼요. 왜냐하면 변비는 변이 이제 단단한 거잖아요. 거기에 이제 수분이 없거든요. 근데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 장내에 있는 그 변에 있는 수분까지도 몸에서 그 수분을 빼앗아가요. 그러면 변은 더 단단해지고 상황이 더 안 좋게 되거든요. 예. 뭐 운동을 시키려면 뭐 한 십오 분 정도 시키고 뭐 한 시간 정도 쉬었다가 또 한 십오 분 정도 시키고 이 정도가 이제 적당하지, 막 두 시간 내내 돌리고 이런 거는 결코 좋지 않아요. 이제 많은 마주분들이 어, 내가 말을, 말이 아픈데 이제 뭐라도 해줘야 된다. 예, 내가 저 아픈 거를 이제 보고만 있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 때문에 어, 말을 막 가만히 못 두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얘가 누, 누워서 뭐 아픈 통증 반응을 보이고도 싶어 하고 막 이러는데, 저희도 배 아프면은 바닥에 뒹굴듯이 얘네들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걸 못 보시는 거예요. 막 누우면 큰일 나는 것처럼 막 채찍으로 때리고, 예, 누우면 발로 차서 막 일으키기도 하고 막 이러시거든요. 그냥 말이 너무 아파서 누우려고 하면 그냥 누웠을 때 피부가 다치지 않을 정도로 어, 좀 뭐 그 모래밭이라든가, 예, 이런 데를 좀 찾아서 애를 좀 편안하게 두시는 게 말한테는 훨씬 더 어, 나은 방법이에요.
예, 세 번째는, 아, 이거 뭐 몇 분 계시는데 <laughs> 제가 진료를 가면 저한테 딱 다가와서 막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. 아, 내가 나도 뭐 수의사처럼 직장에 손 넣어가지고 내가 변 다 뺐다고 관장했다고 막 이러시거든요. 아, 저 지금 제 속으로 생각하면은 정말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.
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
저희가 변을 빼서 이제 직장 검사를 하는 거는 변 자체가 얘네들을 치료하는 게 아니고 거기 안에 있는 변을 빼야 그 장벽으로서 어디 문제가 있는지 저희가 찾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변을 이제 뺀다고 해서 얘네가 결코 낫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위험하게 그냥 말한테 가서 항문에다가 손 넣어서 똥 빼고, 어떤 분들은 뭐 호스 같은 걸로 이제 물을 넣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예, 어, 막힌 부분을 풀어야지 하면서 직장에다가 물을 넣고, 그게 전혀 의미가 없는 행동이거든요. 예. 똥이 막혀 있는 부분은 한참 앞에 있는 부분인데 그 항문에 있는 그곳에 있는 변만 이게 조금 꺼낸다고 얘가 낫는 게 아니거든요. 어, 그치? 음, 음. 네. 그러니까 어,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하셨으면 좋겠어요. 예. 어, 산통에 걸리면 저도 그렇고 마주분들도 그렇고 옆에서 보기가 너무 안쓰러워요. 계속 아파하니까. 예. 뭐 바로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문제도 아니고요. 시간이 절대적으로 좀 필요한 질환이거든요. 예, 수의사분들이랑 연락을 하셔서 어떻게 진료도 보시고 어떻게 하면 증상을 좀 완화시킬 수 있을지, 얘한테 좀 편안하게 해줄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시고 상의하셔서 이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뭐 자기만의 이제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그런 생각으로 어, 말을 이제 대하고 말이 너무 이게 힘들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예. 이상 산통에 걸렸을 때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오늘 촬영해 주신 우리 촬영 친구에게도 어, 빨리 나아서 태어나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네, 안녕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